한 달 넘게 이어지고 있는 하락. 하지만 HJ중공업은 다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 하락이 반등의 신호가 될 수 있는지 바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대박 종목 리포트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하락을 하고 있는 중에도 왜 기관이 움직이지 않는지, 그리고 반등으로 전환될 타이밍이 어디인지 명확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반등 구간을 놓치지 않고 같이 챙겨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주가는 24,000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 한 달 넘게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HJ중공업을 기관이 던지지 않고 있어요. 거래량이 줄어드는 동안에도 매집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지선은 22,500원이고 저항선은 25,800원에서 27,000원 사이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구간이 이번 반등의 핵심 트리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HJ중공업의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25,800원을 돌파를 할 시 27,000원까지 상승을 하고 27,000원에서 지지를 하게 되면은 이후에 그 이상으로 열려있는 순차적으로 상승을 하는 구간으로 연결이 됩니다. 하지만 조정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단기 조정이 들어갈 수 있지만 이 지지선 22,500원을 지지를 하면 하락이 길어질수록 이 반등을 하지 못하고 단기 조정을 하는, 조정을 이어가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이 다음 반등의 힘이 커집니다. 기관 수급이 돌아오는 순간 반등은 폭발적으로 이어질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매집 신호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어요. 매집 신호가 들어왔고 거래량은 감소를 했고 지지선은 버티고 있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오고 있죠. 이게 바로 폭등 전형 패턴의 초입 신호입니다. 하락의 끝자락에서 늘 이런 구조가 나옵니다. 거기에 더해서 정말 머지 않았어요. 이제 곧 차트가 양운대와 만나게 될 텐데요. 이 양운대와 만나면서 단기 차트가 상승세로 전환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트리거가 발동이 되면서 폭등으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미국 해군 협력 기대감, 국내 MRO 사업 확대와 부산 백산아파트 재건축 수주 등 펀더멘탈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눌림목, 숨고르기 구간입니다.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매집을 해두셔야지 평단가를 낮출 수 있고 수량을 하나라도 더 확보를 해서 이후에 25,800원을 돌파를 해서 상승을 하게 될 때, 그 이상으로 주가가 열리게 될 때 우리가 매도를 해서 크게 차익을 실현을 하면서 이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25,800원을 돌파를 해서 27,000원을 지지를 하게 되면 주가가 위로 어디까지 상승을 할 것이냐. 여러분, 단기적으로 봤을 때 30,000원을 기대를 하시고 30,000원까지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고 매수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눌림목 구간에 눌려서 주가가 상승을 하지 못할 때 오히려 매수를 하셔서 지금 평단가를 지지선이 22,500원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단가를 23,000원으로만 맞춰두셔도 주당 차익을 7,000원씩 챙기면서 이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돌파를 해서 폭등을 할 타이밍이 머지 않았어요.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위에 오대리의 개인 연락처를 띄워놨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25,800원을 돌파를 해서 매도 타점과 함께 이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 구간까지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대리가 25,800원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 그 이후에 27,000원을 새로 지지를 하기 시작을 하면 30,000원에 매도를 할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위로 폭등을 해서 더 위로 열려있는 상황이에요. 오대리는 이 폭등을 해서 그 위로 형성되는 고점에 추가 매도를 해서 더 큰 차익을 챙겨 나갈 생각인데요. 이 오대리가 생각하는 2차 매도 목표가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뒤에서 바로 얘기 드릴 테니까요. 계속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오대리가 지금 우리 종목 장기 하락에 들어갈 수 있다, 하락장에 돌입을 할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다. 그런데도 결국은 상승을 할 거니까 방법 다 있으니까 매수하라고 한다. 도대체 왜 그러느냐? 내가 이렇게 괴로운데 굳이 매수해야 되냐? 이 종목 계속 지켜봐야만 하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 하락장에서 가장 힘든 거는 가격이 아니에요. 가격이 아니라 계속 빠져나가는 주가를 보면서 이 종목을 들고 있는 나의 체력과 멘탈이 먼저 소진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여기서 더 버텨야 되는 건지 그냥 던져버려야 하는 건지 끝없는 고민 속에서 이제 지쳐버리고, 반등이 온다 해도 힘이 없어서 관심을 꺼버리니까 놓쳐버려요. 기회를 날려버리시는 거죠. 저도 과거엔 그랬어요. 하락장이 이제 길어지면은 종목이 아니라 이제 제 멘탈이 다 털려가지고 포기를 해버리고 놔버리고 기회도 날려버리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은 그냥 제 기분대로 제가 지쳤다고 포기해버리고 매매에서 손을 놔버리지 않아요. 지금은 오히려 하락장이 되면 저는 굉장히 이제 바빠집니다. 그때부터 더 차트를 들여다보고 수급을 확인을 하고 앞으로 호재가 있을지 정책적인 모멘텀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 그리고 제 매집 포착 신호들을 확인을 해 나가면서 움직여요. 그래야지 장기 하락장에서도 지치지 않고 꾸준히 기회를 잡아가면서 하락장 중에서도 오대리는 이제 차익을 챙겨 나갑니다. 이 기회를 계속 잡아 나가요. 하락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저점을 노려서 장중에 저점을 노려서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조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고점에 올라갔을 때 단기 차트가 상승을 해서 고점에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서 차익 실현을 챙겨나가는 것. 이 과정을 반복을 하게 되면은 단순히 버티는 게 아니라 평단가를 낮추면서 오히려 차익까지 챙겨나가면서 이익을 챙기실 수 있어요. 여러분, 주식은 상승세를 탈 때가 있고 하락세를 탈 때가 있습니다. 상승세 때 돈을 버는 건 어렵지 않아요. 쉬운 쪽이죠. 하지만 진짜 주식을 잘한다라는 얘기를 하려면요, 하락을 할 때도 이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오대리가 실제로 하락장에서 어떻게 매매를 이어가서 차익 실현을 챙겨 나갔는지 한번 실제 예시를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대리가 지금도 가지고 있지만 이전에도 계속 매매를 했던 네이버 주식의 차트입니다. 약간 이제 네이버는 올해를 보면은 약간 장기 하락의 상징과 같은 것 같아요. 보시면은 지금 차트를 보시면 올해 차트입니다. 올해 지금 3월부터 9월 끝까지, 10월 초까지 차트를 보고 계신데요. 올해 초에 한번 하락을 했고 장기 하락을 했고 반짝 급등을 한 뒤에 다시 장기 하락에 돌아섰습니다. 그럼 오대리가 이 장기 하락 중에 어떻게 매매를 이어나가서 차익 실현을 해나갔느냐? 배당락 이후에 결국은 주가가 원래로 조정을 받는 과정이었는데요. 결국은 하락이죠. 조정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은 하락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지쳐가던 시점에 매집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이때 오대리도 매집을 했어요. 매수를 했고 단기 추세가 상승 전환을 하면서 상승세를 탔죠. 이때 1차로 매도를 했습니다. 이후에 또 바로 매집 신호가 들어왔어요. 근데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오대리는 이때 계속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췄어요. 평단가를 낮추고 이후에 또 매집 신호가 들어왔고 또 매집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계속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해서 수량을 늘려놨죠. 그리고 지금 이 마지막 매수 시점 두 번에 확인을 해보시면 단기 차트가 상승세로 전환을 했어요. 바닥을 찍고 상승세로 전환을 하면서 의문대, 구름대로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반등 자리에 도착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 이제 거래량에 따라서 차트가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다가 의문대를 돌파를 하자 거래량이 들어오고 결국은 주가가 급등을 합니다. 이때 차익 실현 챙겨가야겠죠. 이렇게 장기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음에도 신호를 체크를 해서 매수를 들어가고 차트 확인을 해서 단기적으로 챙겨나갈 궁리를 해나가면은 충분히 장기 하락 중에도 차익을 챙겨나가시면서 이익을 가지고 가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락장 중에도 내려갔다라고 멘탈 흔들리셔서 매도해버리시고 또 내려갔다 매도해버리시고 내려간다 매도해버리시면은 결국 남는 것은 손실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손절밖에 없고 손실밖에 안 남아요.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회를 잡고 매수를 할 때 매수를 하시고 내려가면 오히려 평단가 조정의 기회로 받아들이시고 단기 추세 상승을 할 때 일부 매도를 하면서 수량을 조금씩 쳐 나가시면은 장기 하락장 중에서도 충분히 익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종목 예시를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대리가 매매를 하고 있는 카페24라는 종목의 차트예요. 마찬가지로 이전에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급등했을 때 매도를 했고 이후에 또 매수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오대리도 고점에 물린 상태였어요. 고점에 물린 상태였는데 이후에 하락을 해서 매집 신호가 계속 들어와요. 이때마다 매집을 해서 평단가를 낮췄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이후에 뚜렷한 반등이 없어도 신호 들어올 때마다 계속 매집을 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수량은 최대한 챙겨 나갔습니다. 이후에 보시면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기회가 왔죠. 기회가 왔고 차트가 한번 단기적으로 반짝 상승을 해요. 상승을 할 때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매도를 해서 평단가 이미 고점에 물렸지만 이때 계속 매집, 매집, 매집을 해서 매집을 5번이나 한 거예요. 5번 하면 평단가를 낮춰준 상태인 겁니다. 평단가가 낮아져 있는 상태니까 이렇게 하락을 해서 고점보다는 분명히 낮은 단가죠. 낮은 주가임에도 평단가를 낮춰놨기 때문에 이때 반짝 상승을 했을 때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는 거예요. 이후에 또 하락을 하면서 급락을 하면서 매집을 하라고 또 신호가 들어왔죠. 이때 또 매집했습니다. 그리고 단기 추세가 하락을 하니까 추가로 매수를 하면서 평단가 조정을 해나갔어요. 평단가를 낮춰두니까 이후에 어떻게 되었냐면은 지금 이 지점이 제일 저점이에요. 저점이고 이후에 단기 추세가 점점 상승세를 타기 시작을 합니다. 단기 추세 상승세 타면서 중기 추세인 20일도 상승세를 타면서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장기 하락장에서는 누구든지 지칩니다. 하지만 결국 보셨죠? 이때 오대리도 고점에 물렸어요. 고점에 물렸는데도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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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하면서 평단가를 낮춰두니까 결국은 하락을 하는 와중에서도 어느 하루 반짝 상승을 하면은 그 지점을, 그 날을 놓치지 않고 매도를 해서 차익 실현을 해 나가는 거예요. 앞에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진짜 투자는 상승장에서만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지루한 하락장 속에서도 기회를 잡아내고 돈을 벌어야 진짜 투자입니다. 그러니 제가 계속 이 매집 신호가 올 때마다 같이 매수하자라고 하는 그 말들, 지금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이 말이 단순히 지금 사라 팔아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장기 하락장 속에서도 계좌를 지켜내고 지친 와중에서도 반등 타이밍을 만들어내는 전략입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보시고 나도 오대리처럼 고점에 물렸는데 나도 점점 오대리가 매수를 할 때 같이 매수를 해서 평단가 낮춰보고 오대리가 매도를 할 때 같이 매도를 해서 하락을 하고 있어도 차익을 챙겨 나가보고 싶다. 나도 차익 실현 지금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지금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한마디씩 꼭 써주세요. 그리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대리랑 같이 매매 해나가보고 싶다. 나 오대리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해서 어떻게든 차익 실현 해나가야겠다 하시면은 위에 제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내가 왜 문자로 보내야 하는 거지? 왜냐? 여러분, 이 하락 중에서도 반등을 한 날짜가 며칠이죠? 단 하루였습니다. 이 단 하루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려면은 결국은 제가 영상을 꾸준히 찍을 거긴 하지만 장중에는 바로 대응을 하셔야지 그나마 큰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죠. 그나마 제일 고점일 때 매도를 하셔서 큰 차익 실현을 해나가실 수 있겠죠. 그러니 이 제일 고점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빠른 대응을 하시려면은 문자를 주셔서 오대리가 매도를 할 때 지금 고점이니까 매도하셔야 됩니다 라고 문자를 드릴 거예요. 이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큰 차익을 챙겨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HJ중공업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지금 눌림목 구간은 지지를 확인을 하면서 매수를 하고 반등을 할 시 단기적으로 결국 차트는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반등을 할 거예요. 지금 차트도 그렇죠. 눌림목 구간에 있지만 그 구간 안에서도 단기적으로 주가는 바닥 저점을 찍을 때가 있고 고점으로 올라갈 때가 있어요. 이렇게 반등을 할 시 분할 매도를 하시고 혹시 지지선 아래로 이탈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저점 매집을 하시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수량을 늘려나가는 전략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저점에 매집을 해서 평단가를 낮춰두시고 오대리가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23,000원에만 맞춰두셔도 못해도 7,000원 차익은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이것보다 더 낮출 수 있다라고 하면은 더 큰 차익을 챙겨 나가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평단가를 낮춰두시고 수량은 한 주라도 더 챙겨두시면은 우리가 생각을 하는 25,800원을 돌파를 해서 27,000원을 지지를 하면은 30,000원까지 열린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30,000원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의 고점이고요. 오대리는 그 이상의 금액, 이상의 목표 매도가를 가지고 있어요. 이 목표 매도가가 얼마냐? 오대리의 목표 매도가는 35,000원입니다. 이 35,000원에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갈 거예요. 그러면 평단가를 23,000원에 맞춰 두시기만 하면은 7,000원이 아니죠, 여러분. 무려 주당 12,000원씩 챙기면서 차익을 챙겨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 지금 눌림목 구간입니다. 주가가 계속 하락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국내장에서 한 달 동안 하락이면 굉장히 긴 기간이죠. 눌림목 구간에 있고 하락을 이어나가고 있지만 이 하락이 길어질수록 반등의 힘은 더 커집니다. 지금 얘기 드렸죠. 오대리 주당 차익을 무려 12,000원씩 챙겨서 이익을 챙겨 나갈 것이라고. 이렇게 하락이 길어질수록 반등의 힘은 커지고 차익은 더 크게 챙겨 나가실 수 있어요. 지금은 무너지는 구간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자리를 만드는 구간이에요. 그래도 지금 혹시라도 너무 버티기가 힘들다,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 그렇다면 오대리에게 문자를 주시면요. 지금 시장에서 숨쉬는 종목, 저점에 매수를 가능하고 바로 상승을 할, 급등을 할 조짐이 보이고 있는 종목을 같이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HJ중공업 단기 조정 속에서도 여전히 방산, 조선 핵심 테마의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 살펴봤는데요. 앞으로 영상에서 우리 HJ중공업은 지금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죠. 유상증자 이후의 흐름과 반등 구간별 전략까지 자세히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지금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을 남겨주시면 다음 리포트에서 바로 반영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